때문에 선제골 먼저 뽑아내기 위한 경쟁이 치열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지금 공격을 펼치고 있는 흰색 상의 입은 팀이 전주 조촌초등학교입니다. 자, 계속해서 오른쪽 측면 돌파를 시도하고 있는 모습인데 수비가 먼저 차단을 했고 계속해 조촌초등학교가 이어갑니다. 자, 중앙으로 넣어줬고 공중에서 볼경합이 있었고 다시 중앙으로 잘 넣어줬습니다. 지금 전주 조촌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9번 김종훈 선수를 잘 주목을 해야 할 겁니다. 대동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김종훈 선수를 잘 커버를 해줘야 할 것이고, 대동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역시 9번 이승우 선수가 어제 활약이 대단했죠. 자, 지금 이 순간 오른쪽으로 넣어준다는 것이 너무 길었습니다. 자, 전주 조촌초등학교 공격을 펼치고 있었고 아웃되면서 대동초등학교가 이어갑니다. 자, 길게 던져줬고 대동초등학교, 자, 수비들과 혼전한 가운데 잘 빼냈습니다. 그렇지만 수비가 다시 걷어냈고요. 네, 지금은 전주 조촌초등학교가 공격을 해가고 있는 도중입니다. 자, 수비가 잘 차단을 했고, 자, 미드필더 진영에서 볼싸움이 있었습니다. 자, 윤서우가 오른쪽으로 연결을 했고 오른쪽에 살아있습니다. 아, 아웃이 선언되네요. 자, 양팀 모두 지금 선제골을 빨리 먼저라도 만들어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치열하게 경기를 펼쳐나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박성호가 준비하고 있죠. 박성호가 중앙으로 길게 연결했습니다. 공중볼 경합이 있었고 다시 기회는 조촌초등학교에게. 그렇지만 대동초등학교 잘 빼냅니다. 다시 중앙으로 길게 넣어줬습니다. 지금 달려가고 있는데 기가 올라갑니다. 옵사이드가 선언되네요. 빠른 듯 하면서도 선수들 치밀하고 차분하게 경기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자, 뒤에서 천천히 볼을 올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오른쪽 중앙을 보고 넘겨를 해줬지만 여의치 못했습니다. 자, 중앙에서 끊어준 조촌초등학교 공격 이어갑니다. 오른쪽 측면에 공격을 계속해 시도를 하고 있는 모습인데 윤서우죠. 윤서우가 볼을 따냅니다. 자, 김종훈이 사인을 보내고 들어가는 모습인데 이 김종훈 선수를 잘 커버를 해야 할 겁니다.
계속해 조촌초등학교 이어갑니다. 자, 기회를 계속해 차츰차츰 만들어가고 있는 조촌초등학교 중앙으로 연결했지만 수비가 먼저 걷어냅니다. 자, 역습으로 이어갑니다. 지금 이승우 선수도 조심해야 할 선수죠. 조촌초등학교로서는 지금 단독 플레이 슛! 네, 제가 이승우 선수를 조심해야 할 것이라고 예고를 드렸었는데 이승우 선수를 놓치고 마네요. 자, 뭐 거의 단독 플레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수비 두 선수가 따라 붙었지만 뭐 잽싸게 달아나면서 여유 있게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반 시작되자마자 채 3분이 되지 않아 첫 골을 만들어낸 이승우 선수입니다. 자, 서울 대동초등학교가 먼저 선제골을 성공을 시키면서 1점 앞서가게 됐습니다. 아, 이승우 선수 어제 뭐 수원 FC MB 경기에서도 해트트릭을 기록한 선수예요. 지금 최전방에서 혼자 모든 걸 마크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정말 잘 소화해내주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이 9번 이승우 선수를 잘 마크를 해야 합니다. 조촌초등학교. 자, 기세를 몰아가서 지금 대동초등학교가 공격을 거세게 퍼붓고 있는 모습인데, 자, 오늘도 역시 이승우 선수가 최전방에서 공격을 맡아 도모하고 있습니다. 자, 기회는 조촌초등학교. 자, 이렇게 된다면 조촌초등학교로서는 다시 바빠질 수밖에 없겠죠. 선제골을 내준 상황이고, 자, 심리적으로 압박이 있을 텐데 전혀 기죽지 말고 또 경기를 펼쳐나가야 할 것입니다. 자, 중앙으로 연결했고 수비 다리 사이로 연결이 잘 됐지만 수비가 빼냈습니다. 자, 오른쪽 측면으로 계속 공격을 시도하고 있는 모습인데 너무 길었나요? 자, 이제 기회는 다시 대동초등학교가 이어갑니다. 자, 잠깐 다시 한번 그 이승우 선수 얘기를 좀 이어가 보자면 어제 해트트릭 기록을 했습니다. 대단한 선수입니다. 지금 어제 그 해트트릭에 힘입어서 이승우 선수가 6득점, 득점왕 1순위에 올라와 있는 상황인데, 자, 아까 골 장면 다시 한번 보시죠. 보세요. 워낙 빠릅니다. 공을 먼저 밀어 넣어놓고 지금 달려가는 거 보이시죠? 수비 두 선수를 뭐 가볍게 제치고 골키퍼까지 제치고 골키퍼가 나온 걸 이미 봤어요. 뭐 아주 깔끔하게 마무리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승우 선수였고요. 자, 조촌초등학교 중앙에서 빠르게 공격 이어갑니다. 지금 열려 있습니다. 아, 수비가 잘 막아내줬습니다. 자, 중앙에서 혼전한 상태에서 지금 대동초등학교에 김종혁 선수도 굉장히 키가 크고 윤서우 선수도 키가 큽니다. 수비를 잘 해내주고 있습니다. 공중 볼 경합에서는 모두 다 잘 커버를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무래도 초등리그에서는 볼이 다소 높게 뜨기 때문에 공중 볼 경합이 많습니다. 자, 이런 볼을 놓치면 안 되겠죠. 아웃 됐습니다. 자, 윤서우가 준비를 하고 있고, 자, 감독들 모습도 보이고 있죠. 오늘 8강 경기, 이 경기가 뭐 결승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막강한 팀들이다라고 말씀드렸다시피 감독님들도 지금 많이 애가 탈 겁니다. 지금은 조촌초등학교 감독님 모습이 보이고 있는데 다소 조용한 모습으로 지켜보시고 있네요. 지금 무언가를 선수들에게 주문하고 있는 모습인데, 자, 선수들이 잘 읽어줘야 할 텐데 말이죠. 자, 김종혁입니다. 자, 선수들에게 자리를 정돈을 시키고 있고, 김종혁 멀리 보냅니다. 자, 중앙으로 잘 던져줬고요. 흘러나온 볼 잡아냈습니다. 김종혁입니다. 뒤로 다시 내줬고 중앙에서 그렇지만 수비가 빼냅니다. 자, 역습으로 이어갑니다. 조촌초등학교. 자, 오른쪽으로 내준다는 것이 헛맞았나요? 중앙에서 지금 열려있습니다. 뭐 김현성 선수가, 아, 윤서호 선수였죠. 윤서호 선수 중앙에서 느낌이 좋았는지 바로 슈팅을 시도해봤지만, 자, 이 장면입니다. 윤서호 선수가 중앙에서 돌아서면서 바로 슈팅. 네, 깔끔한 슈팅이었지만 골대를 벗어났습니다. 뭐 이런 시도 좋습니다. 계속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줘서 압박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한 점 뒤지고 있는 상태지만 지금 같은 경우도 보시면 이승우 선수가 계속해 최전방에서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승우 선수를 놓치면 절대 안 됩니다. 기회가 왔다 하면 절대 놓치지 않는 선수이기 때문에, 자, 지금 수비가 잘 차단해줬지만 대동초등학교 살려냈습니다. 자, 빗나가네요. 자, 조촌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전북 지역에서 뭐 조촌천하라고 불리울 만큼 대단한 성적으로 올라왔는데 전북리그에서 뭐 16승 1무 1패 성적으로 올라온 또 막강한 팀입니다. 역시 왕중왕전에서도 뭐 대단한 경기 펼치고 있던 조촌초등학교인데 저희가 64강을 중계를 해드렸었죠. 대구 영재사커와의 경기에서 3대1로 승리했던 팀들이죠. 그리고 32강에서는 경기 광명 광덕초등학교를 이기고 올라왔는데 제가 뭐 지금 팀들 소개를 해줄 시간조차 없을 정도로 경기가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 순간 너무 깊이 들어갔습니다. 깃발이 올라갔고 옵사이드가 선언됐습니다.
자, 지금 이승우 선수가 계속 그 위치에 서 있는데 잘 커버를 해야겠습니다. 지금 뭐 수비 세 선수가 따라 붙고 있는데도 워낙 빠르기 때문에 잘 따라잡지 못하고 있는 모습이었죠. 자, 전반 이제 10여 분이 채 좀 안 된 상황인데 오가면서 지금 빠르게 공격들을 펼치고 있고 강력한 슈팅도 여러 번 나왔습니다. 자, 공중 볼경합이 있었고, 자, 오른쪽으로 연결했습니다. 지금 잘 잡아냈습니다. 수비와 혼전 상태에 있고, 자, 파울이 선언되면서 대동초등학교에게 기회가 넘어갑니다. 자, 김영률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김영률 좌측을 보고 차줬는데 아웃이 되네요. 자, 수비 맞고 나갔기 때문에 계속해 대동초등학교 이어갑니다. 자, 조우인 선수 모습, 이승우 선수 모습이 좀 보였었죠. 조촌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대구 영재사커 32강에선 경기 광명 광덕초등학교, 또 16강에서는 서울 우이초를 이기고 올라왔습니다. 오늘도 조촌천하를 펼칠 수 있을지 여러분이 함께 지켜봐 주십시오. 자, 중앙으로 길게 올렸습니다. 자, 아직까지는 김종훈 선수에게 기회가 그렇다 할 기회가 오지 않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좀 연결을 잘 해줬으면 좋겠는데 본인도 좀 아쉬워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전반 초반에 대동초등학교가 먼저 전반 3분이 채 되지 않아서 이승우 선수가 선제골로 팀의 분위기를 이끌어 가고 있습니다. 자, 앞서가고 있죠. 대동초등학교가 1대0 상황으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자, 중앙을 보고 길게 넣어줬습니다. 잘 커버를 해줘야겠죠. 조촌초등학교 잘 빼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도 수비들 자칫하면은 공격수를 놓칠 수가 있기 때문에 조촌초등학교 계속해 잘 커버를 해줘야겠습니다. 자, 대동초등학교 자, 오늘은 학부모님들도 좀 차분한 듯한 모습으로 지켜보고 계시네요. 얼마나 초조하고 떨리시겠습니까? 선수들 못지않게 또 학부모님들도 굉장히 많이 떨리고 또 기대가 되고 긴장이 될 건데요. 자, 중앙으로 길게 넣어줬습니다. 자, 아직 살아있습니다. 슛! 네, 이렇게 해서 지금 제가 9번 선수 아직 그렇다 할 기회가 없어 본인도 아쉬워하고 있다라고 말이 끝나자마자 김종훈 선수죠. 자, 연결해준 볼을 놓치지 않고 기다렸다는 듯이 헤딩으로 정확하게 골로 연결시키는 모습입니다. 김종훈 선수가 자, 팀의 첫 번째 골이자 만회골을 만들어내는 모습입니다. 잘 넣어줬어요. 김영률 선수가 잘 연결을 해줬고 이것을 자, 바로 여기서 기다렸다는 듯이 헤딩으로 연결을 시키는 모습입니다. 김종훈 선수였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대1 상황입니다. 아, 지금 부상 선수가 좀 있는 것 같은데 김영선 선수가 지금 넘어지는 상황인데 큰 부상이 아니어야 할 텐데 충돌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소 많이 힘겨워하고 있는 모습인데 큰 부상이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4번 김현성 선수가 부상이 좀 있었습니다. 아, 여러분 지금 보시다시피 막강합니다. 이 팀 오늘 지금 결승전을 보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흥분의 도가니입니다. 지금 관중석에 계셨던 학부모님들도 모두 일어나서 바라보고 있는 모습이고, 자, 경기는 계속해 진행이 됩니다. 자, 지금 전반 15분이 채 안 된 상황인데, 자, 전반 3분에 조촌초등학교가 먼저 선제골을 내줬는데 이렇게 만회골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상황은 다시 1대1 동점 상황입니다. 자, 초등리그 같은 경우는 아까 그런 상황에서 충분히 거리상으로 연결이 가능한 지역이기 때문에 거리고 짧기 때문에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수비가 잘 해내줘야 하고 잘 커버를 해줘야 합니다. 역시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조촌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서울 대동초등학교 9번 이승우 선수를 조심을 해야 하고 또 대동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9번 김종훈 선수를 잘 커버를 해야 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역시 사이좋게 한 골씩 지금 막강한 팀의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기라도 하듯 한 골씩 넣은 상황입니다.
자, 경기는 다시 치열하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대동초등학교. 자, 박성호가 잘라냈고, 자, 공중에서 계속 볼경합이 있는 상황이고요. 자, 윤서호도 조심해야 합니다. 윤서호가 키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네, 지금은 먼저 파울이 선언돼서 자, 지금 김종훈 선수 모습이 보이고 있죠. 조촌초등학교 김종훈 선수인데 자, 팀의 만회골을 만들어냈고 지금 선수 한 명이 또 부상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선수들 부상이 다소 잦게 일고 있는 것 같은데 좀 큰 부상이 아니어야 할 텐데요. 지금 이승우 선수 모습이죠. 자, 대동초등학교로서는 이승우 선수가 부상을 입게 되면 팀의 타격이 클 텐데 어떻습니까? 괜찮을까요? 자, 이승우 선수가 팀에 있어 많은 일을 해주고 있고 많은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는 선수고 또 대동초등학교로서도 귀중한 선수죠. 그렇기 때문에 부상이 있으면 안 되겠습니다. 자, 아직도 조금 힘들어하는 모습인데 좀 응급치료를 하고 다시 투입이 될 것 같습니다. 감독님 모습 보이고 있는데 다소 좀 선수가 넘어져 있었는데 너무 늦게 알려주지 않았느냐라는 그런 아쉬움을 좀 표했고 항의를 좀 하는 모습이었는데 자, 경기는 계속됩니다. 자, 역시 중앙으로 길게 넣어줬고요. 자, 지금 이승우가 없는 상태에서 경기가 진행됐고 이승우가 지금 들어갔습니다. 자, 윤서호죠. 지금 전주 조촌초등학교 윤서호 선수가 또 오른쪽 측면에서 계속 활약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윤서호와 김종훈을 놓치면 안 되겠습니다. 대동초등학교로서는 자, 지금 보면 아무래도 대동초등학교의 이승우 선수가 팀에 있어 좀 막강하고 강력한 힘을 보여주고 있는 선수기 때문에 이승우 선수를 조금 뭐랄까요? 자, 이 장면이었죠. 이승우 선수에게 아무래도 반칙이 많이 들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게 설사 의도적이든 아니든 간에 큰 부상이 없도록 멋진 플레이들을 보여줄 수 있도록 해야겠죠. 박성호, 자, 중앙으로 바로 연결해 줄 것 같은데요. 자, 이런 장면에서도 충분히 골로 연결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조심을 해줘야 합니다.
자, 지금 왼쪽 측면에서 중앙에서 수비가 잘 끊어내줍니다. 자, 이승우죠. 이승우. 이게 지금 계속해 이승우 선수에게 지금 선수들이 너무 강한 플레이를 보이고 있는 것이 아니냐. 자, 뒤에서 너무 깊이 태클을 걸었던 모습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경고가 주어지고요. 이승우 선수가 아까에 이어서 또다시 같은 다리에 통증을 호소하고 있는 것 같은데 큰 부상이 아니어야 할 텐데요. 우선은 들것이 들어갔고 밖으로 나오게 됐습니다. 자, 지금 대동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이승우 선수가 최전방에서 거의 볼이 왔다 하면 많은 것을 커버를 해주고 있고 또 골로 연결해주는 팀 내 굉장한 역할을 해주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부상이 있으면 아무래도 팀에게도 조금 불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말이죠. 그래도 또 다른 선수들도 제 각자 역할에서 멋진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네, 계속해 경기는 이어갑니다. 자, 조백상이 준비하고 있고 중앙을 보고 넣어줬고요. 자, 수비가 먼저 헤딩으로 걷어냈지만 네, 다시금 마무리는 골키퍼가 해냈습니다. 자, 지금 보면 조촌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양쪽 날개를 이용한 공격을 계속 시도해야 하고 있는데 전반 초반에는 우측으로 공격을 하다가 좌측 진영에 있는 이제 김종훈 선수에게 연결을 계속 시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또 중앙에는 윤서호 선수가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잘 읽어내서 커버를 잘 해줘야겠습니다. 자, 이승우 선수가 다시 경기에 투입이 됐습니다. 자, 대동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이승우, 최인혁, 조백상의 활약이 두드러질 것으로 보이고 조촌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김민우, 또 윤서호, 또 김종훈 선수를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올렸고요. 자, 중앙에서 네, 수비가 더 많았네요. 잘 걷어냅니다.
자, 사실 너무 막강하다 보니까 좀 예민할 수도 있고 다소 부상도 계속해 많이 나오고 있는 모습인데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이 경기 초등리그지만 보시는 바와 같이 정말 치열하고 플레이 내용도 굉장히 뛰어납니다. 빠르게 전개가 되고 있고요. 조촌초등학교와 경기 이어갑니다. 자, 던져줬고, 자, 중앙을 보고 넣어줬는데 아직 살아있습니다. 역시 윤서호였죠. 돌아서면서 슈팅을 해봤지만 좀 약했습니다. 중앙에 윤서호가 계속 버티고 있기 때문에 잘 커버를 해줘야겠고, 왼쪽 측면은 지금 김종훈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역시나 대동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이승우를 최전방 공격수에 맡겼고, 또 뭐 화려하고 발재간이 워낙 뛰어나기 때문에 또 골 결정력도 뛰어난 선수입니다. 자, 지금 이 순간 달려 들어가 보지만 네, 골키퍼가 먼저 잡아냈습니다. 김종훈이었죠. 자, 좌측에서 유승엽이 수비가 잘 빼냈습니다. 자, 빠르게 전개하고 있습니다. 지금 윤서호가 달려 들어가고 있고, 그렇지만 선수가 부족했습니다. 자, 역습인가요? 자, 이중우가 끝까지 달려가 보지만 수비가 빠르게 걷어냈습니다. 자, 손에 맞았다는 핸드볼 파울을 선언을 했습니다. 자, 조촌초등학교에게 기회가 왔고, 자, 뭐 학부모님들도 이제 일어나서 앉아있기도 초조하신 모양입니다. 일어나서 응원을 펼치고 있는 모습인데, 자, 지금 1대1 동점 상황입니다. 역시 오른쪽 측면에서 수비들이 잘 빼내줬고, 자, 공중에서 볼경합이 있었는데 대동초등학교 빼냅니다. 자, 대동초등학교 중앙으로 연결했고, 안준혁이 좌측으로, 그렇지만 수비에 의해 차단이 됐습니다. 다시 역습으로 이어갑니다. 윤서호가 따라가 봤지만 계속해 여의치가 않습니다. 윤서호와 지금 김종훈이 최전방에서 자리를 하고 있는데, 자, 골로 연결되는데 여의치 않은 모습입니다. 자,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 경기는 2010 동원컵 전국 초등리그 왕중왕전 8강 경기 함께하고 계십니다. 대동초등학교 중앙으로 길게 올려줬고요.
김현성이 넣어줬고 다시 걷어냈고 미드필더 진영에서 잘 끊어주고 있는데, 자, 공격 이어갑니다. 류승엽. 네, 미드필더 진영에서 잘 끊어주고 있는 조촌초등학교 모습입니다. 한 번쯤은 좀 끊어줘서 자리를 재정돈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대동초등학교. 자, 경기 계속해 이어갑니다. 자, 중앙으로 내줬고요. 자, 역시 이승우죠. 지금 이승우 빼냈고 돌아서면 슛! 골! 자, 이승우 선수를 조심해야 한다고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지금 보시죠? 선수 모습 보이십니까? 자, 이런 골 세레머니까지 펼치고 있는 이승우, 여유롭습니다. 굉장히 여유있게 지금 골로 연결시켰고, 자, 보십시오. 여기서 바로 슛하지도 않습니다. 수비를 제쳐냈고 몸으로 또 제쳐냈고요. 자, 여유롭게 자신이 공간을 만들어내고 슛으로 자연스럽게 연결시키는 모습입니다. 지금 보이십니까? 9번 이승우 선수입니다. 자, 이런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또 이 경기를 보는 재미가 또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지금 이렇게 해서 전반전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대동초등학교로서는 지금 이승우 선수 활약이 굉장히 대단하기 때문에, 자, 그렇습니다. 여러분 보신 바와 같이 대동초등학교가 전반전 끝나기 직전 또 이승우 선수가 두 번째 골을 성공시키면서 2대1로 서울 대동초등학교와 전북 전주 조촌초등학교 2대1로 대동초등학교 앞선 가운데 전반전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자, 너무나 뜨거운 이 경기 여러분 지금 함께 하고 계신데요. 전반전 경기 못지않게 더 뜨거워질 후반전 경기 계속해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